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주식초보 밥그릇입니다. 오늘은 장이 많이 안 좋아져서 어떤 종목을 올릴까 찾아보다가 한 열흘 전에 올린 영상 중에 삼본전자라는 종목이 어제 폭락을 맞아 손절 라인을 이탈하게 되었더라고요. 급격히 떨어지는 바람에 아마 손절도 못하시고 낙폭을 맞으신 분들이 계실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일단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차트를 잠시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. 아마 기존에 제가 이 정도 영역에서 매수를 하시고 여기 상부선에 올라가는 것에 기회를 노려보자 라고 아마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. 그런데 주가는 오르지 못하고 이렇게 낙폭을 맞아버렸네요. 이거 어제 시점에서 손절 라인이 한 이 정도였을 거예요. 근데 이게 급격하게 일 분 사이에 떨어지다 보니까 아마 이걸 모니터링 하시지 않으신 분들은 그 손절을 못 하시고 거의 다 그냥 들고 계시다가 낙폭을 맞으셨을 것 같은데, 뭐 낙폭을 맞고 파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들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제가 몇 가지만 좀 말씀 좀 드리려고 하거든요. 어, 이 상황에서 보시면은요, 추세가 상부 추세가 이런 방향이었으니까 아마 하부 추세는 이 정도, 이 정도까지는 지금의 이 주가가 떨어질 수 있다라는 예상이 되거든요. 백 퍼센트 정확한 건 아닌데 기본적으로는 상부하고 하부하고 대칭이 되기 때문에 이 정도 영역까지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보시면은 주가가 여기서부터 이만큼 올랐던 것만큼 바닥으로도 한 이 정도 떨어진다는 얘기죠. 이 정도, 이 정도. 그럼 이 정도까지는 떨어질 수 있는 그림은 되게 자연스러운 그림이에요. 이 정도까지는. 그런데 여기를 벗어나게 돼버리면 이거는 굉장히 부자연스러운 그림이 돼버리는 거죠. 전체적인 큰, 이 큰 추세가 아예 틀어져서 밑으로 내려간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기본적으로 여기 추세선 밑으로까지는 내려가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요. 그러면은 이게 백 퍼센트 정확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대충 어느 정도 저희가 예상을 해볼 수 있는 것은요, 이 주가가 뭐 이 대칭선, 이 빨간 선이던 아니면은 이 추세선 바닥이던 이 부분, 이 부분까지 내려오게 되면은 뭐 여기서 양봉이 살짝 떴다고 하더라도 내려, 내려오게 되면은 여기서 양봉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한 두 개 정도 떠줄 거예요. 그럼 이게 거의 제일 하부라는 얘기거든요. 일 차 매수를 이 근처에서 하셨을 거라고 예상을 해봅니다. 그리고 여기서 또 이 차 매수를 하게 되면은 평단은 한 이 정도가 되겠죠. 그러면 추후에 음, 이게 반등이 될 때 이 올라가는 시점에서 본전가 매도를 할 수가 있고, 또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올라갈 때 뭐 이때 이것까지 노리신다면은 뭐 이득까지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뭐든지 가정이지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은 보통의 경우는 이런 경우가 많으니까 이게 지금 뭐 던지지 못하시고 들고 계시고 있으시다면 추후에 추세선 바닥까지 내려오면은 매수를 하시고 반등을 노려보시는 방법도 좋으실 것 같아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추후에 반등을 해서 구름대 위로 올라서면은 기존보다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이 차 매수 후 반등을 기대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추세선 이탈 시 반드시 손절 좀 해주시고요. 어, 이 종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